주택을 단 한 번도 구매해 본 적 없는 무주택자에게는 엄청난 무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저는 주택을 구매하고 나서야 뒤늦게 이 대출을 알게 돼서 얼마나 아쉬웠는 줄 모릅니다. 보통 처음 집을 마련한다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해보면 대출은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걸 사용해라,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대출 이런 걸 써야 대출이자를 적게 낸다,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정부 지원 대출들을 많이 알아봤는데요. 금리가 싸면 내 조건에 안 맞고 내 조건에 맞으면 금리가 생각보다 싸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조건들은 다 안 보고 단 하나의 조건, 주택을 구매한 경험이 있는가, 이 조건만 보는 대출이 있습니다. 바로 시중은행에서 진행 중인 생애 최초 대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생애 최초 대출을 통해 주택 구매 이력이 없다는 조건 단 한 가지만으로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생애 최초 대출을 최대로 활용해서 한순간에 나의 자산 규모를 크게 키울 수 있는 부동산 전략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정부에서는 대출 관련된 규제를 완화해 주었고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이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혜택을 제공해 주었는데요. 생애 최초라는 조건에 해당되면 최대 한도 육억 안에서 규제지역이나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어느 지역이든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가격에 대한 제한이 없어졌고 소득에 대한 제한도 없어졌습니다. 이러한 생애 최초의 혜택을 갖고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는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정책자금 대출과 은행재원 대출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정책자금 대출의 경우는 대출 한도는 낮더라도 금리가 시중은행에 비해서 훨씬 저렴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딤돌 대출, 신생아 특례 대출 이런 것들이 바로 정책자금 대출입니다. 그래서 실거주 목적이고 소득 또한 조건에 부합된다면 우선적으로는 정책자금 대출을 보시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정책자금 대출 기준에 부합되지 않고 실거주할 목적도 없다면 은행재원 대출을 이용하셔야 하는데요. 은행재원 대출의 경우는 정책자금 대출보다 금리가 비싸다는 점이 있지만 대출 한도가 더 높고 실거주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투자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정책자금 대출을 이용할 것인지 은행재원 대출을 이용할 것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런데 만약 본인이 부동산 입지에 대해서 공부가 되어 있고 실거주 대신 투자로 대출을 사용하려고 한다면 생애 최초의 효과는 더욱 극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생애 최초를 이용해서 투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갭투자의 원리부터 아셔야 하는데요. 갭투자란 자신이 그 주택에 직접 거주하는 것이 아니고 전세입자를 맞추는 투자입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에서 세입자의 전세 금액을 뺀 차액만큼 투자금을 지불해서 주택의 소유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매가 십억, 전세가 육억이라면 사억이라는 투자금이 있으면 십억짜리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향후 가격이 일억이 오른다면 사억 투자금을 넣어서 일억을 벌었으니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애 최초라는 무기를 사용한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세입자를 맞춘 상태에서 후순위로 생애 최초 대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알아본 것처럼 은행지원 대출에서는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대출을 받더라도 직접 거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규제지역이든 비규제지역이든 지역 무관하게 최대 육억 안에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야 할 것은 엘티브이는 순수 대출금뿐만 아니라 전세금까지 포함된 개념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매매가 십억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십억짜리 아파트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팔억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단 생애 최초 대출은 육억 한도 내에서 받아야 하기 때문에 팔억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먼저 전세 육억에 세입자를 맞춰 놓는다면 아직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밖에 쓰지 않는 것이고 팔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억을 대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십억짜리 아파트를 전세금 육억, 대출금 이억, 종잣돈 이억을 합쳐서 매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향후 가격이 일억이 오른다면 이억의 투자금을 넣어서 일억을 벌었으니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애 최초 대출을 후순위로 이용하게 된다면 대출 없이 갭투자를 진행했을 때보다 수익률이 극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중은행의 생애 최초 대출은 디에스알 적용을 받기 때문에 나의 소득별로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는 미리 계산을 해봐야 하는데요. 만약 나의 소득이나 부부 합산 소득이 연 구천만 원을 넘기고 종잣돈이 사억이 있다면 생애 최초 대출의 최대 한도 육억까지 활용해서 강남 삼 구의 아파트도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송파구의 대장아파트, 잠실 리센츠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리센츠 아파트의 이십오 평은 매매가 이십억, 전세가 십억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세 십억을 세팅하고 그 다음 생애 최초 대출을 이용한다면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억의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는 십육억인데요. 여기서 전세금 십억을 빼고 나머지 육억에 대해서는 생애 최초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잣돈 사억으로 나머지 금액을 맞춘다면 서울 송파구의 대장아파트, 잠실 리센츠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후순위 대출을 이용한 투자 전략과 생애 최초 대출을 잘 활용한다면 한순간에 내 자산의 규모를 크게 키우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후순위 대출을 진행하려고 내가 직접 은행을 다녀봐도 후순위 대출을 실행해주는 은행을 찾는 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세입자가 선순위로 있고 그 다음 후순위가 은행이 되다 보니 모든 은행에서 진행해주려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규정상 엘티브이, 디에스알 범위 내에서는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후순위 대출을 진행해주는 은행은 찾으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은행을 찾는 방법 중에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바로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찾는 것입니다. 대출 상담사의 경우는 여러 금융사의 상품과 조건에 대해서 한 번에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대출을 잘 중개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런데 대출 상담사를 이용하면 따로 수수료를 지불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대출을 이용하는 고객과 대출 상담사 간에는 일절 돈이 오가지 않습니다. 대출 상담사는 고객을 금융사의 상품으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서 금융사에게 수수료를 받는 것이지 고객에게는 전혀 돈을 받지 않습니다. 만약 대출 상담사가 조금이라도 돈을 요구한다면 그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바로 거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출을 이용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대출 상담사를 적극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출 상담사를 찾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내가 매수를 진행하는 공인중개사에게 대출 상담사를 소개시켜달라고 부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동네 대출 상담사 찾기 라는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네이버에 우리 동네 대출 상담사 찾기 라고 검색하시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 상담사 찾기 바로가기 클릭, 그리고 원하시는 지역을 골라서 상담사 찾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지역에서 활동하는 대출 상담사분들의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혹시 모를 대출 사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 바로 상담을 받지 마시고 이 대출 상담사가 인증된 사람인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 좋습니다. 먼저 여신금융협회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소비자 지원 항목에서 대출 모집인 통합조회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대출 모집인 통합조회를 한 번 더 클릭해서 대출 상담사의 등록번호와 이름을 조회해보면 인증된 대출 상담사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된 증명사진과 내가 상담하는 사람이 같은 사람인지를 확인하신다면 안전하게 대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애 최초 대출의 혜택과 이를 이용한 부동산 전략, 그리고 대출을 받기 위해서 대출 상담사를 찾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인생에 단 한 번뿐인 혜택, 생애 최초 대출을 잘 활용한다면 남들보다 더 나은 금리 조건, 더 나은 대출 한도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내용을 통해서 생애 최초라는 장점을 자세히 알아가셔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